성탄의 사건이 가능했던 이유가 뭘까? 어, 성탄이 의미 있는 사건이 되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성탄은 화려한 왕궁에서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왕궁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대단한 속에서 태어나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짐승이 머무는 예, 여러분 그 동굴에서 짐승의 쉼터에서 태어나셨고, 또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짐승의 밥통인 구유에 뉘우셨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굉장히 평범한 게 아니라 아주 특별한 케이스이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표적이다라고 했어요. 십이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표적이라고 했어요. 표적. 한번 따라해볼까요? 표적. 이게 이제 원어는 세메온이라는 건데 이것은 기적과 다른 거예요. 기적의 의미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기적의 의미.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거기에는 의미가 있다, 메시지가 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런 거예요. 그게 표적이에요. 자, 그래서 자, 그럼 어, 이것이 왜 표적일까? 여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 있는가? 어떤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메시아는 왜 구유에 뉘어야만 하는가? 아기가 태어나는 곳이 짐승의 우리에서 세균이 득실거리는 그 구유에 왜 태어나셔야만 했는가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왜 표적인가라고 하는 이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자, 여기 보니까 첫 번째 우리가 이 표적의 의미를 찾아야 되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메시지, 의미의 뜻이 있습니다. 그 의미를 첫 번째는 구유의 용도를 통해 찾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물어봅시다. 구유가 뭐 하는 거죠? 예? 그, 그렇죠. 우리는 밥그릇에 먹고 걔네들은 구유라고 하는 밥통에서 먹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구유라는 용도는 먹는 것에 대한 용도예요. 그러니까 구유에 예수님이 뉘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는 거예요? 먹을 것이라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외쳐보세요. 예수는, 크게 해봐요. 예수는 먹을 것이다. 아유, 좀 예수님을 비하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어, 하나님은 강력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셨어요. 어, 예수님은 먹을 것이다. 뭡니까? 생명의 떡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어디죠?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이죠. 베들레헴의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뜻이? 떡집이라는 뜻이죠. 왜 떡집이었을까? 베들레헴은 떡집인데 떡집에서 누가 나셨어요? 아, 떡이 나셨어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나셨다는 거죠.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나는 들어, 그에게 들어가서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은다, 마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먹는 것으로 표현을 해주셨어요. 예수님은 짐승의 밥통에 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옛날에 농담할 때 넌 내 밥이야, 참 이십 년 전 얘기 농담이죠. 요즘에 그런 농담 안 해요. 뭐, 뭐 이상한 농담이에요, 애들 뭐. 하여튼 그런데 이 넌 내 밥이야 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인류 역사상 나는 너희의 밥이야 라고 주님이 성탄을 통해 그의 뉘우심을 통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탄은 굶주린 인류 역사상의 양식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기쁨인 것입니다. 어, 그러나 이것은 육신적인 양식이 아니라 영적인 양식이라는 거죠. 온 인류는 영적으로 생명이 없어서 주려 죽어가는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런 인생에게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서 무제한 퍼줄 수 있는 만나가 되셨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에 보면요, 그 많은 사람에게 막 기도한 다음에 여러분 띄워주는데 계속 바구니 막 날라도 날라도 계속 나오는 거죠. 나중에 그들이 풍족하게 먹고 열두 광주리 남았어요. 그 열두 광주리, 광주리 하나에 막 이따시만 하면 거기에 빵이 얼마나 많이 올라갈까요? 그 광주리가 열두 개가 남았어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무제한 누구든지 믿을 수 있는 자에게 다 퍼줄 수 있는 만나가 되셔서 지금도 예수를 믿는 자, 이 다음에 십 년 후에라도 태어나는 그 영혼이 예수를 믿을 때 그 예수를 믿는 모든 자에게 주님은 생명의 떡이 되시고 만나가 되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정말 육신의 떡은 먹어도 죽잖아요. 예수님의 생명의 떡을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되죠. 진정한 양식이에요. 참된 양식입니다. 참떡이십니다. 아멘. 그 떡을 예수 하나님이 우리에게 봐라, 이렇게 먹을 것을 너희 영혼이 진짜 먹을 생명의 양식을 내가 주겠다라고 그 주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먹을 것이라고 하는, 영혼의 먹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그 성탄은 우리에게 기쁘다 구주 오셨네, 복음, 기쁜 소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표적은 뭔가 나타내주고 있는 의미성이 있는데, 그 메시지가 있는데, 그거는 바로 무엇이냐? 그 너희에게 주신 성탄하신 예수, 그 주님의 정체성이 뭐냐? 바로 그분은 온 세상의 생명의 양식이다.
라고 하는 이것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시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오늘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우리 모두 믿음으로 먹어서 그 예수로 말미암아 영원히 사는 여러분 생명을 얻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어떻게 먹어요? 입으로? 아니에요. 여러분 말씀을 통해 드시고 그 말씀을 주님 여러분 내 마음속에 영접하고 받아들임을 통해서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그 주님을 여러분 정말 먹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좀 바꿔서 말하면 한번 외쳐볼까요? 마음의 문을 활짝 엽시다. 라오디게처럼 문 닫아놓으면 주님이 나를 먹을 수 없고 나도 주님을 먹을 수 없어요. 내 마음속에 글쎄 예수가 진짜일까? 성인군자 아니야? 이렇게 여기면요, 그 주님을 여러분 우리가 먹을 수 없어요. 의심하는 자에게서 먹을 수 없는 것이 예수님의 생명의 떡입니다. 이 생명의 떡은 예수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떡입니다. 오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다 죽고요, 영혼도 죽은 영혼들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이라는 이 생명의 떡, 우리의 온 인류의 굶주려 있는 영혼에게 생명의 떡으로 먹을 것으로 떡집인 베들레헴에서 떡으로 탄생하신, 영적인 신령한 떡으로 탄생하신 예수님, 오늘 우리가 먹어서 영원히 살기를 원하는 애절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오늘 바다 한가운데 목말라 죽듯이 여러분 이 생명의 떡의 말을 듣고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 주님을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아서 여러분 죽어가는 영혼이 한 명도 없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태어난 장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장소는 더 구체적으로 보면 어, 바로 짐승의 우리에서 태어났어요. 어디서 태어났다고요? 자, 혹시 여기서 짐승의 우리에서 태어난 분 손 들어봐요. 장소님에서 짐승의 우리에서 태어났어요? <laughs> 예, 아마 짐승의 우리에서 태어난 사람은 없을 겁니다, 아마. 예, 예, 짐승의 우리인데 어떻게 보면 비극적이죠, 그렇죠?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태어나 비극적인데 잘 살펴보면 이것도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장소를 생각해보면 그 의미, 표적의 의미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짐승이 머무는 곳이니까 또 짐승의 구유에 뉘셨다라는 이것은 짐승이 머무는 곳, 그러니까 짐승이 머무는 곳에 태어났다. 그러면 물어봅시다. 짐승의 우리에서 태어나는 건 뭐죠? 에? 짐승의 우리, 여러분 짐승의 짐승 사는 집에서 태어나는 게 뭐예요? 짐승이지. 맞아요. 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짐승의 구유에 뉘으신 것은 예수님은 짐승이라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지 무슨 짐승입니까? 이러실 분이 계실 텐데 성경을 보니까 세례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짐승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게 뭐예요? 우리를 대신해 죽을, 레위기 말씀에 보니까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는 희생양, 짐승이라는 거예요. 짐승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잖아요. 소도, 양도, 비둘기도, 염소도 수없이 죽었잖아요. 그 짐승은 누구를 의미한다고요? 누구를요? 예수를 의미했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레위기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짐승이 수없이 죽었던 이 짐승은 바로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런 짐승과 같이 오셔서, 짐승처럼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는 희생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짐승이라는 표현의 핵심은 뭐냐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죄사함의 표징. 뭐라고요? 그냥 짐승이다라고 비하시키는 게 아니라 나를 대신하여 죽을 희생양으로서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유의 뉘심을 통해 짐승의 우리에서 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뜻이었어요. 할렐루야. 여관이 없어서, 아니 여관이 없게 만드셨죠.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 이것은 바로 죄사함의 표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 예수는 너희 죄를 사하려고 수없이 죽었던 그 양처럼, 그 짐승처럼 그렇게 죽을 거야. 너의 죄를 사하기 위해 희생양으로 오신 짐승이야. 그냥 짐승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온 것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 지러 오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내가 온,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 많은 사람의 대속물 대신 죽는 속죄 제물로, 짐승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속죄 제물인 짐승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다 짐승 양으로 태어나는 게 아니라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우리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육신을 입으셨지만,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만, 그는 구약의 양처럼 희생당한 짐승처럼 우리 죄를 대신 사하는 속죄 제물로 오셨다는 겁니다. 레위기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죄사함의 목적이다. 그래서 구유에 뉘신 예수는 죄사, 우리의 죄를 사하실 희생 제물이다, 짐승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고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속량하시고 죄에서 속량하시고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시려고 주님은 이렇게 희생양으로 짐승으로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어떤 표적이요? 이 구유에 뉘신 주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희생의 짐승으로 오셨다라는 이런 죄사함의 표적을 보이신 겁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존재 가치의 변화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존재 가치의 변화. 자, 이 표적이 뭐냐면 존재 가치의 변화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구유는요, 가치가 높아요. 존재 가치가 낮아요. 낮죠. 구유가 얼마나 더럽겠어. 예? 옛날에는 또 구유도 막 나무로 짰잖아요. 막 세균이 막 트덕트덕하고, 우리는 뭐 밥그릇 맨날 청소하고 빨지만 그 설거지 누가 해주겠어? 그렇죠? 얼마나 세균 덩어리겠어요. 더러운 밥통이죠. 그러나 천하지만 이것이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가 된다는 겁니다. 어, 이것은 구유는 밥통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왜? 예수가 뉘으셨기에. 자, 구원의 섭리가 있는 건데요, 예수가 뉘어진 것 자체로 세상 속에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구유 자체는 보잘것없는 거예요. 천한 거예요. 세균으로 가득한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가 뉘어진 이상 이 구유는 아름다운 가치, 예수를 뉘인 구유를 만약에 이천 년 전 거를 찾았다, 이거 경매 붙이면 엄청 나가, 나가겠죠. 이 가치가 예수를 뉘었다고 성지순례 가면요, 그런 거 하나 보존하는 게 엄청나게 대단한 거거든요. 이 구유가 예수를 진짜 뉘었던 구유가 얼마나 가치가 올라갔을까요? 구유의 이 어떤 존재 가치가 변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예수를 뉘었다는 것 때문에. 자, 이것은 어떤 메시지입니까? 초라한 밥통이 냄새나는 세균 덩어리의 초라한 구유가 예수가 뉘시니 유명한 밥통이 되어지고, 자, 그렇게 됐어요. 여러분, 아마 이 밥통의 구유가 발견되면 엄청난 가치가 나갈 텐데, 이것은 예수가 뉘신 구유의 존재 가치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변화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그 속에 예수가 뉘어진 것은 나는 보잘것없는 구유지만, 이게 구유가 상징하는 건 뭐냐면 나예요, 나. 구유가 뭐라고요? 나를 의미한다고요. 우리는 세균 덩어리고요, 보잘것없는 이 구유 같은 존재, 보잘것없는 존재, 냄새나는 존재. 그런 보잘것없는 나지만 거기에 누가 뉘어지면, 예수님이 성탄하시면 우리는 엄청난 존재 가치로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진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예수가 뉘어진 자는 보잘것없는 구유지만 예수를 영접하면 그 속에 만왕의 왕이신 예수가 뉘어지면서 놀라운 가치 있는 존재 가치가 변하는 엄청난 존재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누가 되는 줄 아세요? 예수님이 뉘어지면 이 구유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천국의 상속자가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하는 신부가 되어지고 엄청난 가치가 변해요. 그리스도 안에 새 것이 되었도다, 새 피조물이 되었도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예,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예수가 뉘어질 때, 우리 좌우 옆 사람 물어봐요. 당신은 예수님이 뉘어졌습니까? 성탄하셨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우리 영혼 속에 예수님이 성탄하셔야 됩니다. 더 크게 아멘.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성탄하셔야 됩니다. 성탄절이 왔기 때문에 나도 성탄을 도매급으로 묶여가면 안 돼요. 내 마음속에 진짜 나라는 구유, 죄악의 구유 속에 예수님이 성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엄청난 존재가 돼요. 천사들이 내가 부리는 종이 돼요. 이거 되게 표적이고 기쁜 소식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별로 안 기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것이 왜 표적이냐? 내가 이걸 나를 나타내는 거예요. 너가 이렇게 돼야 된다. 구유에 누인 예수는 나를 가르치는 거라고요. 너가 이렇게 돼야 돼. 너가 이렇게 돼야 돼. 할렐루야. 이걸 말하는 거죠. 예수 안 뉘어진 신앙은 아무 가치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렇습니다. 어, 예수님을 담아낸 구유의 인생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하면서 이게 바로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거죠. 예수님의 탄생은 비록 구유에 탄생하셨지만 만왕의 왕이 되셨고 만왕의 왕으로 나셨고 만왕의 왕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초라한 삶의 자리에서도 나는 구유같이 비천하지만 그 속에 예수님을 모신 자라면, 주님을 담아낸 자라면 그 속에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시작되고 그 존재 가치는 변하게 되어지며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너무나도 귀한 거죠. 그래서 구유에 누이신 예수라는 표적은 지금 우리의 삶 속에 예수는 존재 가치를 변화시키실, 존재 가치를 변화하게 하는 예수님의 역사를 내표하고 있고 우리의 삶의 변화를 내표하고 있는 내 속의 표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때, 예, 여러분, 우리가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바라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눈은 하얗고 야 너무 깨끗해 하지만은 사실 녹으면 깨끗해 더러워요. 더럽잖아요. 이런 진정한 의미에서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그게 아니라 에, 내 안에 있는 원수의 죄, 내 속의 죄, 우리 안에 모든 죄가 그 예수님 때문에 씻겨질 때, 에, 그때 바로 진정한 영적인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속에 예수님을 담아내서 죄인인 내가, 세균 덩어리인 내가 변화되는 것은 진정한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비록 작은 자지만 존재의 가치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만왕의 왕이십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의 존재 가치를 바꿔주시는 분. 이곳에는 바뀐 분도 있고 바뀌지 않은 분도 있는데 진짜 예수님을 담아내면 존재 가치가 변해요. 근데 이게 쉬운 건 아니에요. 교회는 수십 년 다니는데 진짜 예수를 담아냈다면 여러분은 엄청난 가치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진짜 예수 담아내면 본인이 알아요.
왜? 내가 바뀌어지거든요. 교회는 오래 다녔는데 여전히 종교인이라면, 본인이 바뀐지 모른다면 그 정말 예수를 담아낸 거냐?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배설물을 버리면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합니다. 예수를 담아낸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선악과를 안 먹었던 시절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선악과를 먹는 아담과 하와처럼 예수를 담아낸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 예수를 몰아내고 있어요. 예수 몰아내면 우리는 세상 말로 개털되는 거예요. 아무 가치 없는 존재 되는 거예요. 예수 떠난 구유는 아무 가치가 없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예수님은 누구냐? 존재 가치를 바꿔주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셔서 우리를 영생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놀라운 주님이라는 것을 이 구유에 뉘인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표적같이 하나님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놀라운 복된 소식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해서 그냥 성탄이니까 뭐 선물 주고 좋은 뭐 이런 그런 낭만적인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우리 영혼 속에 진짜 이 사건이 이루어져서 죄사함이 이루어지고 생명의 떡이 먹어지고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뉘어져서 가치 있는 존재 가치가 변하는 거듭남의 아름다운 역사 표적이 일어나서 내 영혼에 진정한 기쁨이 있는 성탄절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